안녕. 경험주의, 경험 나누는 경험주입니다. 경험주의 경험 나누는 경험주입니다. 지금은 은행 계좌를 개설하러 가는데요. 한번 같이 가보시죠. 지금 포르쉐가 있어요. 네, 제가 사는 데서 바로 이 횡단보도 하나 건너면은 이쪽에 은행이 있대요. 유, 유오비는 저쪽에 있는데 비 어쩌고저쩌고가 이 회사가 쓰는 거라서 제가 또 친히 이 수수료 내는지 안 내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친히 여기까지 왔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바로 버스 정류장도 있고 엘지는 어디에나 있네요. 엘지, 파나소닉, 삼성은 왜 없을까? 케이에프씨가 여기서 있어. 슈퍼마켓도 있고요. 케이에프씨 무슨 달걀 치킨맨 와플 오리지널 레시피 더블 다운. 와우. 일 점 오 달러. 씨발, 은행이 어디 있다는 거야? 싱가포르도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버스 정류장 이게 있네요. 아, 디비에스. 디비에스에서 한번 통장 개설해 보겠습니다. 안에 이거 되나 안 되나 모르겠어서 전 끄고 들어갔다가 후기를 발표할게요. 왔는데 여기서는 working permit은 계좌를 열 수 없대요. 그래서 이렇게 리스트를 준다는데 월요일, 화요일은 여덟 시 삼십 분부터 네 시 삼십 분, 토요일은 여덟 시 삼십 분부터 한 시까지만 이렇게 리스트를 받았습니다. Working permit은 돈이 안 돼서 그런가 바로 안 열어주고요. 여길로 가야 된대요. 여기만, 여기로 가서 이제 회사에서 먼저 이메일을 보내고 여기서 이제 bank를 열어주세요라는 이메일을 보낸 다음에 그래서 열어줄게요 하면은 가서 날짜 잡고 하는 거래요. 그래서 여러분도 혹시나 저처럼 개고생하지 말고 이쪽으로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뭐, 예, 쭉 이게 보이시나요? 저 따로 읽어드릴 필요는 없겠죠? 근데 제가 영어를 배웠으니까 한번 읽어볼까요? 주소는 카키부킷 Avenue 삼 일팔구일 카키부킷 Recreation Centre로 가고 싱가포르 일사오 Business hour는 Monday, Friday 여덟 시 삼십 분. 아, 아니지, 영어로 해야지. eight thirty A M to four thirty. Saturday eight thirty to one P M. Sunday and public holidays closed네요. Step one. Alight at Kaki Bukit Downtown Line Station and take exit A. Walking tour to overhead bridge. Walking tour bus stop 칠이공사 seven two zero four nine. Walk up this sta-, staircase. 네, 친절히 알려주네. Continue to walking along the path to Kaki Bukit Crest, Cre, Cre, Crescent. Crescent. 그다음에 continue walking along the Bukit Bridge. 우선 저 신호등이 켜졌기 때문에 달려 십칠 분이라 가야 됩니다. 길빵 장사해도 되나봐요. 저렇게 어제는 없었는데 길에서 장사하네. 인생이 그런 거지. 지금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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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은행, 아, 뭐라 했지? 이놈의 기억력. B 어쩌고저쩌고는 좀 그런 것 같아가지고 다른 데로 가보려고요. 유오비, 여기 유명한 게 두 개가 있대요. 두 개가 있는데 유오비랑 유비에스, 비유에스? 어쨌든 그게 있어요. 어쨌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여긴 평화롭군요. 분캥의 station. 저 끝으로 가면 유오비가 있습니다. Haircut 삼 점 팔. 어쩐다.
庆祝文庆
이게 점
会员三块，开卡 five dollar number three dollar。庆祝文庆分店开业，减头发五块，会员三块，开卡 five dollar number three dollar。
여기입니다, 여러분. 경비가 삼엄하니까 나중에 또 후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유오비도 일로 가래요. P, 피오에스비로 가야 된답니다. 무조건 여기입니다.
庆祝文庆分店开业，剪头发五块， 会员三块，开卡 five dollar number。
Working permit의 비애인가? 그거 싱가포르는 검은 돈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게 깐깐한 것 같아요.
可以。哎，他生气了，他好像生气耶。他生气了。对对，我们没有在笑你，我只是说您知道我们而已。嗨。
我跟你说一下。